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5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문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어디 갔나요, 예진이? 한 번 읽고 나서 이렇게 자꾸 어디 가는데 다른 이유가 있진 않겠죠? 좀 영어 전문인데 그냥 제가 콩글리시 발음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Are there more gods than one? 자, 보면 한 사람 한 분 외에 다른 많은 신들이 하나님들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그죠? 한글도 같이 띄워줄 수 있나요, 혹시? 네, 네. 자, 답은 뭡니까? 그냥 한글 읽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자, 답 5번 시작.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름도 하나님이시면 돼요. 자, 6문 한번 읽어볼까요? 6문. 네. 아직 안 했나요? 네. 자, How many persons are there in the Godhead? 자, 신성이라는, Godhead는 신성, 신격에는 몇 위가 계십니까? 몇 위가 계십니까? 자, 그냥, 우리, 은혜롭게. 자, 6번. 자, 한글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신격에 삼위가 계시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데 이 삼위는 하나님이시고 본질에 있어서 같고 권능과 영광에 있어서 동등하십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배울 겁니다. 자, 이 삼위일체가 우리가 이게 사람이 만들어낸 그런 이론이 아니에요. 이럴 것이다. 여러분, 모든 교리는 어디서 나옵니까? 네, 성경에서 나옵니다. 자, 이 성경에 보면요. 마태복음 28장 19절. 자, 보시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나오시죠? 자, 그 다음에 마태복음 3장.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데 세례를 받으시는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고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의 머리에 임하십니다. 삼위일체. 맞죠? 자, 창세기 1장 26절. 여기도 나의 형상을 따라가 아니라 뭐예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성부, 성자, 성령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편 110편도 여호와께서 내 주 그리스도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성자 그리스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모든 성경에 삼위일체가 전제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면요. 두 번째 보면, 그래서 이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오문에 대한 우리 공부인데요. 가로 1번 보시면요. 다른 모든 종교의 신들은 뭐예요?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피조신이에요. 피조신.
만들어진 신입니다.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선포하죠. 신명기 4장 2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목이 뭐예요? 나무. 석은 뭐예요? 돌. 나무와 돌로 만든 신이에요. 나무와 돌로 만든 신을 섬기는 거예요. 자기가 만든 신을. 그러니까 투영하는 거예요. 어떤 권능, 어떤 능력 이런 것들을 투영시켜서 저기 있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독교 강요에서 인간의 본성은 공장이래요. 어떤 공장? 우상을 만드는 영원한 공장이다. 계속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계속 우상. 그래서 사람도 우상을 만들죠. 그죠? 뭐요? 사람, 돌로 만든 사람 우상 뭐야? 아이돌. 네. 아이돌 이렇게 우상이죠? 그죠? 네, 사람도 막 우상을 만들고. 그죠? 이렇게 자꾸 우상을 만들어요. 영웅, 우상, 신. 요새는 정말 그 심해졌어요. 뭐 말하면 뭐 갓, 뭐 그러죠. 뭐 느님 들어보셨어요? 갓, 지옥 뭐 그런 거. 그 사람의 이름을 성에다가 갓을 넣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무슨 느님, 유느님 막 이러고. 여러분, 예? 또 정범 씨 그런 거 뭐예요? 정범 또 누구예요? 윤정범인가? 아니, 예? 이정범, 예. 그런 거. 아니 정말 사람들은 그러니까 신을 막 만들어요. 예. 예쁘면 또 여신 막 이렇게 신을 막 이렇게 만들어내는 우상을 그렇게 좋아해요, 사람들이. 이게 공장이다라는 것을 칼빈 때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것이죠. 여러분 되도록 그런 말은 안 쓰시기 바랍니다. 예, 갓, 그다음에 신자로 끝나고 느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차이점이 뭐예요? 자, 사도행전 17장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십니다. 하나님은 결핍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요, 우리가 한 100명이 모여서 예배 드릴 때랑 10만 명이 들어서 예배 드릴 때랑 하나님의 영광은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께, 자, 우리가 10,000명 모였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10,000 곱하기 한 100씩 해가지고 100만입니다. 이제 하나님 기뻐하십시오. 100만의 영광이고 4명 모였으면 400의 영광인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은 무한하십니다. 네. 우리는 그 영광을 보고 감탄하면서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은 자족하신 분입니다. 근데 우상신들은 어때요? 어떻게 해야만 어떤 종교가 막 부흥하죠?
신전을 크게 만들어야 돼요. 신을, 우상 신상을 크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뭐예요? 그 종교가 막 부흥해요. 근데 기독교는 신전 있습니까? 우리 기독교 신상 있습니까? 우리 막 여기 신상 있나요, 지금? 저거 신상 아닌가요? 신상품 아닌가요? 그러면 안 되고요. 이제 어떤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미안합니다. 네, 오후에 좀 이렇게 가도 되겠죠? 네, 왜냐면 밥도 식사하시고 좀 졸음 오실 수 있어서. 네, 그게 아니에요. 네, 기독교에는 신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어휴, 저는 이렇게 좋은 백향목궁에 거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야, <laughs> 내가 지금까지 너희한테 그런 거 지어달라 했냐? 내가 그런데 거하는 신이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 기억하시죠? 그죠? 막 그렇게 크게 해가지고 그런 것들은 다 이 땅의 종교들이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뭡니까? 진리와 영으로 오직 예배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시고요. 두 번째 이제 삼위일체에서 봐야 되는데, 삼위일체를 공부할 때 우리가 제일 빠지기 쉬운 함정들이 자꾸 완벽히 설명하려고 그래요. 다 설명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잘못된 설명들이 나오는데 이게 다 이단입니다. 첫 번째는 양태론이에요. 단일신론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아내한테는 남편, 그리고 자녀한테는 아빠, 또 어디 회사 가면 어떤 과장님, 이렇게 직책이 다 다르듯이 하나님도 그런 거다. 구약 때는 누구? 성부 하나님. 복음서에서는 성자 예수님. 교회 시대에서는 성령님이다. 근데 그분은 원래 한 분이다. 근데 이 상황에 따라 바뀐 거다. 여러분, 이거 받고 은혜 받으면 돼요, 안 돼요? <laughs> 은혜 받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이단이에요. 뭐 태양도 본체가 있고 빛이 외로 있다. 이게 다 양태론인데 한 분이라는 거예요, 한 분. 인격이 한 분, 인격이 한 분이신. 그러나 상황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그게 삼위일체가 아닙니다. 자, 아닙니다. 아시겠죠? 네, 두 번째는 삼신론이 있어요. 이분들이 막 서로 갈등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막 화해하기도 하고 막 그런 어떤 다신론적, 그러니까 다신주의인데 삼신이라는 거예요. 네. 이것도 이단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헷갈리기 쉬운 거 3번이 좀 약간 우리가 헷갈리기 쉬운데 성자 종속설, 성령 종속설에서 어떨 때 이렇게 삼각형 해가지고 제일 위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 이쪽에는 예수님, 이제 성령님 해가지고 그래도 대장은 누구? 하나님이 막 이렇게 대장이신 것처럼 해놓은 게 있는데 그것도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그 권능과 그 영광에 있어서 동일하십니다. 아멘. 이렇게 삼각형으로 막 조직도를 그릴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시겠죠? 조직도를 그릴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다 권능과 영광에 있어서 동일하신. 자, 제가 그냥 지어낸 말이 아니라 답 6번 아까 있었잖아요. 그죠? 답 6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답 6번 답, 6번 답, 문. 답. 네, 문답의 6번에 하나님의 신격에 삼위가 계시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데 이 삼위는 하나님이시고 본질에 있어서 같고 뭐라고요? 그 다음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권능과 영광에 있어서 동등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요즘 성령님 우리가 너무 소외시키드린 것 같아요. 너무 교회에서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우리가 성령님 이제부터 성령님을 섬깁시다. 막 이런 분이 있어요. 네, 이분은 성령님을 만난 적이 없는 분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그랬죠? 성령님의 사역이 뭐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조명하는 사역이라고 했죠. 투광조명이라고 했죠, 제가. 그죠? 투광조명이 뭐예요? 여기 십자가가 있으면 십자가 자체에서 불이 나는 십자가도 있지만 여기 밑에서 쏴주는 그런 교회도 있죠. 십자가 자체에서 불이 안 나고 밑에서 쏴서 뭐가 보이게? 십자가 보이게 하는 그게 투광 조명이에요. 성령님의 사역은 뭐예요? 그런 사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이 충만하면 우리가 누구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진짜 성령님 만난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이분이 이 삼위일체 한 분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렇게 잘 이해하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요. 그런데 아까 제가 설명할 수 없다 그랬죠? 양태론, 삼신론, 성자 종속설, 성령 종속설, 이 설명할 수 없다 그랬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 그랬죠? 여러분, 이 삼위일체가 완벽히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세 분인데 한 분이시다. 네? 또 성경에 그렇게 돼 있죠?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근데 다음에 전도할 때, 다음 주 갔을 때 그 사람한테 예수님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그 사람이 이해를 해요, 못해요? 예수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아들이시다고? 뭐지? 자기가 자기를 낳았나? 뭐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 뭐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때는 뭘 말한 거예요? 일체를 말한 거예요? 삼위를 말한 거예요? 위격을 말한 거예요. 자, 본체를 말한 거예요? 위격을 말한 거예요? 위격을 말한 거예요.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근데 그 다음에 갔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럴 때 뭘 말한 거예요? 위격을 말한 거예요? 본체를 말한 거예요? 본체를 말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하신 적도 있었고 나와 하나님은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적도 있단 말이에요. 성경에서 그렇게 구별해서 이해하는 또 설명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우리의 논리적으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창조주의 존재 양식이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창조주의 존재 양식이에요. 여러분이 종이에다가 이렇게 이 사람을 그려보세요. 그러면 이 종이에 그린 이 사람은 몇 차원의 존재입니까? 자, 1차원은 뭐예요? 선이에요, 선. 선만 있어요. X, 이제 그 그래프에서 X 좌표만 있어요. 면이 있어요, 없어요? 1차원은? 없어요. 2차원은 뭐예요? X좌표, Y좌표니까 면이 있어요. 3차원은 뭐예요? X좌표, Y좌표, Z좌표 해가지고 높이가 있으니까 입체가 돼요. 입체. 4차원은 뭐예요? 거기다가 시간좌표만 넣으면 돼요. 저와 여러분 몇 차원을 살고 있어요?
3차원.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거기서만 있어야 돼. 너 움직이지 못하고 딱 이렇게. 예준이 항상 X, Y 좌표 3, 2, 7에만 있어야 돼. 근데 우리는 4차원에 있는 거예요. 4차원. 그래가지고 막 예준이가 여기 있다가 1분 뒤에는 여기 있는 거예요. 왜요? 시간이 흘러서 움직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4차원에 있는데 저와 여러분이 2차원짜리 그림을 그려요. 그러면 그 존재는 2차원짜리 그림이죠. 얇은 이렇게 높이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그냥 2차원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 2차원짜리 존재가 입체를 이해할 수 있어요? 어떤 X좌표, Y좌표, X3, Y 4에 있는 3.4에 있는 존재가 거기에 한 점뿐만 아니라 여러 점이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가 X, Z좌표까지 들어가면 있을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A라는 존재가 있는데 거기에 또 B라는 존재가 동시에 있을 수 있어요? 2차원에서는 없어요. 이해가 안 돼요. 시간이 없으니까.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자리가 바뀔 수 있죠? 거기에 A가 있을 수 있고 1초 뒤에는 거기에 B가 있을 수 있죠? 근데 그 2차원적 존재가 4차원적 우리 존재의 존재 양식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우리가 막 이렇게 2차원적 존재가 돼가지고 이게 옆으로 딱 보면서 야, 세상에 말이야 높이란 게 있대. 이러면 뭐? 말도 안 돼 이렇게 할 거야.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 차원에서 존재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4차원이에요. 몇 차원이실까요? 잘 모르겠어요. 우리보다 높은, 몇 단계 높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 과거, 미래에 함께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높은 차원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존재 양식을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한 줄로 믿습니다. 이해가 되면 사실 그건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우리와 같은 차원에 존재하는 어떤 존재에 불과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당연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 여러분이 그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는 거를 이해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을 삼위일체를 이해시킨 건 아니죠? 그러나 뭘 이해시킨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걸 이해시킨 거예요? 시켜드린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5번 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명확히 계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들어가면요, 서로 구별되시는 각각 독립된 인격체세요. 서로 구별되세요. 하나님의 역할, 예수님의 역할, 성령의 역할이 다 다르세요. 그러나 본질은 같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와 하나님은 하나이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 이런 표현들을 배워야 되는데 6번 보시면요, 신학적 표현이 있어요. 가로 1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자는 성부에게서 영원히 나셨다. Begotten. 근데 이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아기를 낳다 이것과 다른 거예요. 네. 시간 속에서 우리는 아기를 낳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신학적인 표현은 영원 속에서, 즉 시간을 초월해서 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존재하기 시작한 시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영원 속에서 성자는 성부에게서 영원 속에서 나신 거고요. 성령은 그럼 어떨까요? 성부와 성자에게서 영원히 나오신다. Proceed. 지금도 나오고 계세요. 이해가 안 되죠? 그죠? 여러분 예수 믿을 때 성령 받으셨습니까? 자, 예수님 믿었을 때 성령 받으신 분 아멘. 근데 우리가 또 항상 예배 드리고 기도할 때마다 뭐라 그래요? 성령을 주셔서 그러죠. 여러분, 제가 컵을 우리 박한기 집사한테 줬어요. 그럼 받은 거죠. 근데 집사님이 저한테 컵을 주세요. 그럼 돼요, 안 돼요? 자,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요. 남편 집에 들어오게 해주세요. 하면 돼요, 안 돼요? 내 남편 아닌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는 성령이 오셨어요. 근데 계속 우리는 성령을 구해요. 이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왜요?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성령은 성부와 성자에서 어떠신다고요? 영원히 계속 나오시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존재 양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받고 뭐요? 또 받고 뭐요? 또 받는 거예요. 성령은 계속 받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래요. 아니 성령 한 번 받았으면서 왜 또 성령 받냐 구하냐고 <laughs> 그러실 분 있는데, 그거는 성령의 존재 양식을 이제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아 이렇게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쓰는구나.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근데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각각 어떻게 하시냐면 합력을 하세요. 그것을 기가 막히게 표현하시는 분이 있는데 바로 헤르만 바빙크입니다. 이 헤르만 바빙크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따옴표 하나 한번 읽어볼까요? 타락 후에 시작. 타락 후에 주어진 모든 은혜가 성부로부터 성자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주어져요.
그러니까 원천은 누구세요? 은혜의 원천은 누구시다? 성부. 그 다음에 은혜의 통로는 누구시다? 성자 그리스도. 그 다음에 은혜의 적용은 누굴 통해서 하신다? 성령 안에서 하신다. 그래서 성부는 작정과 창조와 섭리를 하셨고요. 하시고 계시고, 성자는 구원의 실행과 성취, 바로 십자가를 이루셨고, 성령은 뭐예요? 그 구원을 우리에게 계속 적용하신다. 그래서 성령은 현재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저와 여러분의 즉 성화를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 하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삼위일체에 대한 내용이에요. 제가 이제 오전에 설교 길게 해서 균형을 맞춘다고 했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예를 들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삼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가장 우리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영향 중에 하나가 뭐예요? 기도죠. 그죠? 그럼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자, 우리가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성령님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예수님 할 수 있어요. 뭐 그게 뭐 그렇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예수님이 주신 기도 모범이 있어요. 뭐예요? 무슨 문? 예? 주기도문이 있어요. 이렇게 기도해라. 표준 기도 문서예요. 그럼 그 표준 기도문에 예수님이 누구를 대상으로 기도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9절 보시면 누구를 대상으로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기도의 대상은 누구예요? 성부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자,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근거는 뭡니까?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항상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예수, 이게 이거 안 하면 물론 하나님이 또 아이고 까먹었겠지 이렇게 알아주실 수도 있지만 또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아유 또 잊어먹었구나 하면서 이렇게 붙여주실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하여튼 알고는 있어야 돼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는 근거는 뭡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제가 청와대 가면서 수박 한 덩이 들고 수박 한 덩이나 이렇게 붕어빵 막 이렇게 10마리 가가지고 청와대에서 저 문재인 대통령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왜 만나게 당신 만나고 열어줘야 되냐고 그 경비원 아저씨가 물어보면 제가 이렇게 따끈한 붕어빵 가져왔잖아요. 열어줄까요? 붕어빵 있으면 청와대 들어갈 수 있어요? 수박 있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청와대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존재 앞에 우리는 기도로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공로, 우리가 했던 거, 이걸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오직 무엇으로 나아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이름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의 어머니를 알고 어머니가 뭐 이렇게 또 다른 정확한 비유가 안 되는데요. 또 제가 뭐 국민의 이름으로 이렇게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합법적인 이름으로 제가 문을 열어달라 했을 때 그 청와대 문이 열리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합법적인 근거는 누구세요? 바로 예수님의 이름. 여러분이 아무리 기도 열심히 하고 땀 뻘뻘 흘리면서 10시간 기도하고 끝에 박이상 목사 이름을 하면 꽝! 네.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박이상 목사 이름을 하면요, 그냥 입만 아픈 거예요, 여러분. 너무 좋아하는 우리 하나님. 이따 집에 가서 보자. <laughs> 아니, 다른 때 안 웃더니 이럴 때만. 네. 자, 네. 여러분, 그러나 정말 한순간이라도 기도하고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천국문이 열리는 거예요. 하늘 보좌가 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누가 인도해 주세요? 성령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에베소서 6장 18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기도와 항상 성령 안에서 하는 거예요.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기도해요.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함께 해주세요. 누가요? 성자와 성령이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히브리서 7장 25절 보시면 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로마서 8장 26절 보시면 누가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세요? 성령님이 간구해 주세요. 이게 삼위일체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하는 기도예요. 정확한 기도예요. 여러분이 이런 기도도 삼위일체 교회 안에서 정확하게 능력 있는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